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 어떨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까요? 유혹받을 때. 또 걸음 걸을 때도 우리 갈지자로 걷는다고 그래요. 운전도요, 음주운전을 하면은 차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친구를, 여친, 남친을 사귀는데도요, 아, 쟤도 좋고 얘도 좋아, 왔다 갔다 해요. 뭐가 없어요? 기준이 없어요. 기준이 없으면 왔다 갔다 하게 돼요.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에게, 오늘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기준을 어디에다가 두어라, 하나님 말씀에 두어라 약속하는 거예요. 결정의 시간표. 오늘 무슨 결정을 하냐면 어디 가라고 돼 있어요? 계속 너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가라. 왜 가나안 땅에 가야 되는지 아는 친구 렘넌트 손 들어보세요. 네, 말해요. 하나님이 주신 땅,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땅, 그게 바로 가나안 땅이에요. 그 약속이에요. 그 약속 따라서 가는 거예요. 약속만 잘 지키면, 윤서야, 이따가 엄마가 너 여기 서울에 기차 타고 오월 이십일 두 시에 만나자. 너 올 수 있어? 그럼 다 그거 따라서, 이정표 따라서 지금은 순천역이에요. 다음 내리실 곳은 용산역입니다. 갈 수 있어요. 약속 따라서 가면 되는데, 가다가 아까 우리 한 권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재밌는 거 되게 많아. 그러면 피노키오처럼 기웃기웃거려. 그러면 서커스 단에 끌려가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래서 먼저 백성들이 가기 전에 정탐을 했어요. 일 차 선발대가 갔어. 어, 지금 우리 목사님 어디 가 계세요? 어, 또 인도네시아, 야, 말레이시아, 싱가폴. 몇 개 나라 가고 계세요? 세 개 나라. 동남아시아, 동남아 삼 개국을 지금 해외 선교 캠프를 하세요. 그러면 다음에는 우리 따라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어, 나는 가고 싶어요. 같이 가고 싶어요. 그래서 준비할 거야. 오늘 이따가 삼 번에 말할 건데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삼백오십만 명, 막 백만 명, 이백만 명 이스라엘 사람들이 먼저 갈 수가 없으니까 각 지파의 열두 명이 먼저 정탐을 하러 갔어요. 어, 우리가 하나님 여기 가라고 그랬는데 갈 수 있는 나라인가 땅인가 가보자. 그랬는데 오늘 보니까 열 명과 두 명이에요. 열 명하고 두 명이 갈린 거야. 누가 이기는 거예요? 십 대 이.
원래는 십이, 십이, 어, 열 사람이, 어, 거기는요, 메뚜기 같아요. 그 사람들은. 아, 우리는 메뚜기 같고요. 어, 걔네들은 거인이에요. 거인. 우리 걸리버 여행기 거인 봤죠? 어, 나는요, 키가 백 미터밖에 안 되는데요. 걔네들은 이백 미터가 돼요. 아, 이 미터가 돼요. 어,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우리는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우리한테 약속한 언약의 땅이니까 우리는 갈 수 있어. 걔네들은 우리의 옛날 성경에는 밥이야. 우리 친구들 말로 껌이야. 아, 우리가 다 이길 수 있어. 무슨 뭘 잡은 사람은? 언약 잡은 사람은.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야야야야, 저봐 저봐 저봐, 가지마 가지마. 우리 다 가면 죽어. 우리가 이집트 애굽에서 있었던 게 더 좋아. 그러면 지금 지도자 모세를 다 죽여버려야 돼. 막 그리고 우리 안 갈 거야. 우리 안 갈 거야. 우린 거기 가다가 죽으면 싫어. 뭐 하는 거예요? 불신앙. 누구 말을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 말. 어, 우리 지금 너무 잘 알아. 하나님 말씀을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 사람 아니에요? 맞아요? 교회 왔는데도 그래요. 교회 왔는데도요. 야우, 저기가 더러워. 아우, 여기 저 사람은 왜 저러고 왔어? 아우, 왜 말하지 않아도 될 말들, 듣지 않아도 되어야 될 그런 말들. 불신앙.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단 한 번이야, 두 번도 아니야. 어, 용서도 한 번의 불신앙이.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까요? 못 들어갔을까요? 지금 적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따가 다 적으면 돼. 못 들어갔어요. 누구만 들어갔을까요? 여호수아, 갈렙, 그리고 이 많은 백성들의 자녀들만 갔어요. 왜? 뭐 했다고요? 뭐 해서 못 갔어요? 뭐 했다고요? 반드시? 아니, 진우. 불신앙. 그게 뭐냐면 약속, 말 안 들었어. 의심했어요. 그게 아닐 불, 불신앙. 그래서 다 어떻게 됐어요? 엄마 아빠 세대에서 우리 자녀 세대로 세대 교체가 됐어요. 여호수아 일 장 일 절 이 절을 보니까 야, 이제 여호수아 갈렙이 지도자가 되어서 우리 이 많은 새로 태어난, 새로 자라난 렘넌트 이 자녀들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또 가야 돼. 하나님 가라고 했으니까, 하나님 축복 준 땅이니까. 우리 아름다운 교회도 맨 처음에 금당고등학교 앞에서 시작했어요. 우리 함께 기도했던 장로님, 권사님들은 사모님, 목사님 말씀 딱 지도자, 모세 김별 목사님 지도자 말씀 딱 따라서 안 될 것 같았어요. 지금 금액을 여기서 말할 수 없지만 육십 배 이상의 축복을 받았어요.
떨려요, 선생님은. 그 증인이거든요. 갈 수가 없다니까? 아, 나 백 원밖에 없는데 만 원 언제 생기겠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백 원밖에 없는데 만 원짜리 물건 사래. 하나님이 다 해준다고. 어? 하나님이 해준다 그러잖아. 그런데 우리 선생님, 우리 장로님, 우리 엄마 아빠들이 다 이루었어요. 하나님 말씀 믿고 여기까지 왔어요. 이게 우리 아름다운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룸터예요. 세대 교체가 된 거야. 앞으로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오십 년, 백 년에는 우리 지금 장로님, 권사님들은 다 천국에 가 있어요. 오십 년만 해도 가 있을 거야. 그렇죠? 어, 오십 년, 백 년도 아니야. 그럴 때도 아름다운 교회는 있어야 될까요? 없어야 될까요? 있어야 돼요. 그게 뭐라고요? 한번 따라서 시작. 세대 교체. 교체. 어, 세대 교체가 됐는데 만약에 이제 앞으로 우리 아름다운 교회 이거보다 더 좋은 산들이 있는 교회를 하나님이 친구들 많이 놀러 오라고, 와서 놀으라고, 하나님 말씀 들으라고 주실 건데 외국 친구들도 많이 올 거야. 다문화 친구들도. 그런데 세대 교체가 언약으로 안 되어 있으면 이 그 아름다운 교회가 뭘로 바뀔까요? 아, 술집으로 바뀔 수도 있어. 어, 눈물 나는 일이야. 피를 토하고 기도해야 될 일이야. 어? 유럽이 지금 그렇거든. 그래서 우리 지금 여기 예배드리는 렘넌트들이 언약으로 세대 교체, 정신 딱 차리고. 너무 멋있어. 눈이 지금 오늘 최고로 반짝반짝거려. 모세와 함께 했어요. 근데 누구랑 함께 한다고? 모세랑 함께 했으니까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주인공 이름만 말하면 돼요. 누구? 여호수아하고 갈렙. 하나 더. 나 이름 누구 이름 할까요? 아, 김보경. 한복이 쓸 거였는데 김보경. 좋았어. 김보경. 김보경. 또 누구 이름 또 할까? 자기 이름 시작. 김도연, 정진우, 정윤석, 김시우, 한성희 집사님, 김은석 장로님. 자기 이름. 나랑 사업을 하다 보면, 삶을, 인생을 살다 보면 진짜 두려울 때도 있어요. 겁날 때도 있어요. 내가 잘못해서 겁나는 거 아니고 도전할 때도. 우리 한 오빠는, 한 렘넌트는 양궁을 해요. 하나, 둘, 셋, 탁 몇 초에 몇 초. 일, 이 초도 아니야. 빵 한번 쏘는 거 끝이야. 그래서 그거 할 때마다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야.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야. 우리도 어, 시험 볼 때 컴퓨터로 탁, 아, 내가 일 번 찍을까 이 번 찍을까 찍을까가 아니거든.
그래서 하나님 창세기 일 장 이 절 흑암, 혼돈, 공허, 내 눈이 깜깜해 몰라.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세요. 아리까리 헷갈려. 혼돈, 혼돈. 아까 또 말했지? 지금부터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남자친구, 내 남편 놓고 내 부인 놓고 아내 놓고 기도하는 거라니까. 하나님 내가 믿음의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담임 선생님 놓고 또 기도하는 거야. 그래서 혼돈 헷갈리지 않도록. 아멘. 응. 내가 너랑 함께 할 거야. 모세랑 함께 한 것도 봤잖아. 홍해도 갈라졌잖아. 홍해 건너왔잖아. 어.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름다운 교회도 첫 번째에서 두 번째 성전, 이제 세 번째 성전을 오는데 힘들 때도 있어요. 어, 누가 안 오면? 렘넌트들이 안 오면. 누가 안 오면? 우리 새가족 어른들이 안 오면. 그러나 입 밖에 되지 않아요. 입 밖에 되면 뭐예요? 불신앙이야. 마음은 아파요. 그러면 뭐 하면 돼요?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 또 같이 나가는 거야. 같이 손잡고 나가는 거야. 그래서 이 예쁜 아름다운 곳, 정말 아름다운 교회는 아름다운 교회잖아. 이름 얼마나 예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함께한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라고 함께하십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렘넌트 학교와 함께합니다. 두 번째 삼 절 사 절 보니까 무슨 땅을 너한테 줬다고요? 가나안 땅. 언, 뭐 선생님 여기다 빨간 거 해놨어. 이미 한번 따라서 시작. 이미 이미 우리 아름다운 교회도 이제 새로 또 이사 갈 거야. 이렇게 막 선포해버려. 아멘. 더 넓은 운동장 큰 데로 갈 거야. 음. 왕국을 지을 거야. 왕궁을. 놀이터도 막 멋있게. 뭐 했다고요? 이미. 그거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 제목 붙잡는 거는 뭐냐면 제목 놓고 적어. 그리고 매일 세 번 이상 기도해. 그걸 이 년 만에 하나님이 해주는지 삼 년 만에 해주시는지 십 년 만에 해주시는지는 누가 확인할 수 있어요? 기도한 사람만. 기도한 사람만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서는 일기 쓴 사람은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이거 보세요. 우리 그날 이제 짠 하고 생일 파티 할 때, 그 새 성전 들어갈 때 이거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제가 전도 일기에 이렇게 써놨잖아요. 그 사람만 증인이고 그 사람을 하나님이 다 축복해 주는 거예요. 이미 줬어요. 그러면 가나안 땅은 지금 들어갈 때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얘네들은 두려워했어요, 안 두려워했어요? 두려우니까 하나님이 놀라지 말라고 해요, 안 해요? 담대하라고 해요. 그럼 우리 렘넌트들의 지금 일 초만 가나안 땅은 어디일까?
무슨 말인지 몰라. 내가 제일 하고 싶지만 두려운 거 뭐가 있을까요? 김시우 렘넌트 있어요? 없어요? 아멘. 내가 정복해야 돼. 내가 이거 도전해야 돼. 내가 해야 돼. 그런데 두려운 거 있어요. 내가 이 친구한테, 우리 엄마 아빠한테 말씀, 복음 말씀 전해야 돼. 그런데 에이, 야야야야야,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안 들으면 어떻게 할까? 두려워요. 그게 가나안 땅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도전. 뭐 한다고요? 도전. 내 가나안 땅을 찾는 이번 주야. 다 뭐 했으니까? 이미 주셨으니까. 이미 내 거야. 넌 좋겠다, 윤서야. 우리 윤서 엄마 아빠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 오개에 예배드리게 해주실 거예요. 음. 우리 오 여사님, 정 선생님 다 선생님도 기도하잖아. 이미 주셨어요. 그게 최고의 나의 축복된 땅이에요. 가족이, 가정이. 자, 세 번째. 오 절에서 구 절 담대하라. 시작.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어, 두려워 말라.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에요. 우리는 언약 붙잡고 어디를 간다 그랬어요? 미래. 내 미래. 지금 초등학생이에요. 나의 미래. 그 다음 단계는 무슨 학생이에요? 중학생. 그 다음은 고등학생. 그 다음은 대학생. 이걸 뭐라 그러냐면 인생 로드맵이에요. 길, 길 가는 거야. 용산에서 순천역 오려면 전주도 지나야 되고요. 구례구도 지나가고 딱 정거장이 있어요. 그걸 우리는 이정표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도 미래를 그런데 그냥 가는 게 아니야. 아, 내가 순천 사니까 순천여고 가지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에게 가야 될 곳 언약을 주세요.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무엇을 잡고 갔다고 그랬어요? 언약을 잡았어요. 오늘 우리 렘넌트에게 주시는 언약, 그게 뭘까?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중에 하나. 그건 우리 렘넌트 네 거, 바로 네 거 하면 돼요. 가져가세요. 하나님 내가 백 원 줄게요. 백 원어치 주세요. 그러지 않아요. 가져가세요. 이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여기 보면 너를 대적할 자가 없다. 오 절에 그랬어요. 대적할 자. 어? 이 주먹으로 싸워가지고 이기는 거 말고 나한테 친구들이 까불 수도 없어. 내 뒷이야기 뒷담화할 수도 없어. 내가 공부할 때 체력 운동할 때 나를 이길 자가 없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내가 도전하니까. 그런데 구 절에 보면 이 율법책을 떠나지 말라. 율법책이 뭘까? 어, 선생님 답. 어, 뭐라고?
한 권사님 보너스 점수 아시지요? 와, 박수 한번 쳐줘야 돼. 다. 선생님 탁. 율법책이 뭐라고요? 성경. 올해 저번 달에 선생님하고 약속했어요. 이번 여름 수련회 되기 전까지 자기가 모은, 내가 이것으로 성경책 사고 싶어요. 그 나머지는 김효정 권사님이 해주세요 하고 가지고 오란 말이에요. 그럼 선생님이 사준다고 약속했죠? 어, 칠월 달에 이제 여름 힐링 캠프 할 거야. 그 전에 율법책 사야지. 언약 갖고 간다면서 언약책이 없어. 음, 거짓말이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없는 친구들은 없어요. 렘넌트니까. 사실은 다 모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마음, 그 다음에 나머지 선생님이 해준다니까. 약속지 해요. 가지고 도전하고 와야 돼. 자, 여기 퀴즈. 그런데 이때 나이가 이 일 번서부터 이렇게 껑충 뛰었어. 여긴 미래, 얘는 과거, 여기는 현재, 미래. 우리 아름다운 교회도 여기 과거 이천십삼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사 년, 아니 여기 이천이십사 년, 어, 이천삼십 년 안 할 거야. 이천이십팔 년 할 거야. 여기 빨리 가야 돼. 다 완공까지. 빨리 갈 거야. 그건 하나님, 선생님 마음이지만 하나님이 다 들으셔요. 음. 그래. 얼마나 신나? 아, 내 열, 내가 열네 살 때 우리 교회가 어떻게 변했구나. 구체적으로, 숫자로. 우리 그렇게 합시다. 음, 해야 돼. 적어놓는 거는 연필인데 뭐 연필 조금 달아지는 거 뭐 어때? 내 마음이지. 나랑 하나님만 보는데. 자, 이거 퀴즈 여기다 초성만 해놨어요. 맞춰봅시다. 헉? 오늘 왜 이렇게 잘해? 언약, 우와, 미래. 모르지요? 모르지요? 어, 듀, 뷰. 어, 저기 있을 것 같은데. 금방 뭐, 뭐 하자 그랬어요? 미래를? 딩동댕동. 준비, 시작. 언약, 잡고, 미래, 교회, 준비하자. 예, 결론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맨날 놀아? 맨날 게임방 해? 아, 예수님하고 게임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수님하고 게임하는 사람. 어, 예수님 내 마음에 계세요? 안 계세요? 괜찮아요. 음, 예수님 내 마음에 계세요. 그러면 예수님, 내가 게임할 때 예수님도 게임하고 계시겠지. 아닌가? 눈 뜨면 게임, 눈 감으면 게임. 그게 바뀌는 시간. 삼 집중. 예수님께 집중하고 게임하세요. 예수님께 집중하고 밥 먹으세요. 예수님께 집중하고 화장실 가세요. 그러면 게임할 때도요, 레벨이 달라져요.
정말이야. 그래서 애들이 야, 야 게임하지 않아. 게임하자 게임하자 안 해. 네가 맨날 다 일 등 하니까. 그래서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어요. 뭐든지. 삼. 집중. 언제? 아침, 낮, 밤. 음, 아침, 낮, 밤. 그러면 이번 주에 기도 어떻게? 하나님, 아침에 눈을 떠요. 여호수아 갈렙같이 담대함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풍덕 초등학교에 갔어요. 풍덕 중학교에 갔어요. 또 기도하는 거예요. 밤에 오늘 담대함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밤에 내가 예수님 품 안에서 깊은 잠 잘 수 있게, 악몽 꾸고 잡생각하지 않게, 깊은 잠 잘게, 일어날 때까지 한 번도 깨지 않고 깊은 잠 편안하게 잘게 기도하세요. 음. 자, 이게 이래야 답을 가지고 잠을 잘 자야 뭘 얻냐면 힘을 얻어요. 힘을. 밥이 보약이고 잠이 보약이다 많이 그러죠? 예. 그 다음에 요걸로 잘 한 사람은 삼 세팅이 돼요. 이거는 금토일 시대를 말을 해요. 어, 오늘 무슨 요일? 땡. 오늘 무슨 요일? 주일. 그래서 금토 주일. 그런데 너무 힘들어. 그래서 금토일. F S S Sunday. 그래서 Sunday Christian, 주일날만 일요일날만 성경책 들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안 돼. 근데 우리는 성경책도 없어. 어머나. 자, 어저께 그래서 초등신학원을 했어요. 너무 멋있는 금토일 시대의 주역입니다. 오늘 주일날 Remnant 학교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아름다운 교회 이제 뭐만 하면 돼요? 크게 금요기도회. 선생님 기도 제목이에요. 별표. 누구부터? 우리 어른들부터. 어저께 유광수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중직자는 이십사, 아니 어, 일주일에 하나 철야기도 시스템을 만들어라. 와, 딱 붙잡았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 각 우리 망대 기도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았어요. 그거에 어쩌면 우리 아름다운 교회 가나안 땅일 거예요. 됐잖아요. 되잖아요. 얼마나 좋아. 거의 구원의 길도 하고 이렇게 어른들이 살아나고 이제 성경 쓰기도 선생님 부지런히 만들어서 또 할 거예요. 선생님 시아버님이 남기고 가신 가장 최고의 축복, 그 어르신이 직접 쓰신 성경 구절 책. 음, 난 그거 아무도 안 뺏고요. 안 어, 주고요. 저, 선생님 며느리인데 내가 꼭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며느리 얻으면 그거 이렇게 너희 할아버지가 이렇게 쓰신 것이다. 음, 눈물이 날 정도로 너무 감사하죠.
그거 딱 지금도 예쁜 데다가 딱 고이 간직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매일 보지는 않아요. 그건 거짓말이고 한 한 달에 두세 번 이상은 우리 아버님이 이렇게 예쁘게 쓰셨어. 이 성경 말씀 쓰셨어. 선생님 최고로 좋아요. 꼭 살아계실 때 멋진 작품만, 작품이에요. 목사님이 작품 남겨라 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거에 순종한 거예요. 그거 다 해드릴 거예요. 또 김주승 권사님 것도 저한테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래야 여기 동그라미 했어요. 응답을 받아요. 답을 가진 내가, 이제 다 끝났는데 시작. 답을 가진 내가 응답을 받아요. 누구한테 응답 받아요? 하나님한테. 어머, 잘한다. 그러면 답이 없는 친구한테 뭘 줄 수 있어요? 해답을 줄 수 있어요. 야야야, 답안지 보고 해. 그 답안지가 누구야? 예수 그리스도야. 그걸 누가 가지고 있어? 내가 가지고 있어. 와, 삼 응답을 받은 사람이 이제 셋들, 우리 교회 어떻게 한다고요? 셋들 있는 교회. 언제 하자고요? 이천삼십 년 전에, 이천이십팔 년도. 몰라 이거. 막 말하는 거예요. 이거 유튜브에 동영상 계속 다 되거든요. 기도합시다. 기도하는 사람은 응답 받아요. 네. 자, 마지막. 나는 땡땡땡. 어우, 사모님만 상금 받을 것 같아. 어떻게? 다시 시작. 나는 렘넌트. 오, 정진우. 렘넌트 정진우는 미래 살릴 영적 서밋입니다. 음, 자, 다 같이 한번 이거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나는 시작. 나는 렘넌트. 미래 살릴 영적 서밋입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여호수아 갈렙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있는 이 현장에서 이삼칠 나라 땅끝이 다가올 수 있도록 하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김영기 장로님 동남아 선교 캠프를 통하여 이제 미얀마 난민학교에 우리 미얀마 친구들, 우리 렘넌트들이 아름다운 교회와 순천대학교에 하나님 진학할 수 있도록 하시고 아름다운 교회 다민족 다문화 렘넌트로 자라나서 하나님 오천 종족이 아름다운 교회 삼들에서 마음껏 말씀 듣고 자라날 수 있도록 미래 세대를 준비하게 하옵소서. 우리 렘넌트들 풍덕중학교, 풍덕초등학교에서 아무것도 두렵지 아니하고 렘넌트 선교사로 증인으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삶 응답 속에 살아가는 친구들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집중하니까 선생님이 빨리 끝났죠? 네. 그래. 다음에 집중을 계속 안 하면 다시 길어집니다. 아멘. 아, 요즘 선생님이 뒤에서 보면 우리 진우랑 도현이랑 저기랑 윤서랑 엄청 대답을 잘해요.
그러니까 아, 너무 잘해요. 우리 각자 옆에 친구를 위해서 박수 한번 쳐줍시다. 아, 토요일 날 나오면은 더 박수가 크겠죠? 네. 다, 아, 다음 주 마지막인 날이 내일 다음 주에 아마 기대해도 좋을 거야. 토요일 날. 다음 주 여러분은 그냥 놀러 가세요. 놀러 갈 거지? 다음 주. 아니, 신학을 안 오고 다른 데 갈 거지. 아, 진우는 온다 그랬어요. 다음 주에 어, 오는 렘넌트 아마 기대해도 좋을 겁니다. 그래서 깜짝 놀랄 거예요. 찬양하면서 준비하신 헌금 하시겠습니다. 근데 우리 렘넌트들이 왜 앞에 나와서 못하지? 난 어저께 좀 속상한 게 여기서 엄청 잘했는데 앞에 나오라니까 막 이래. 그 누가 했던 거지 옛날에? 누가 했을까? 아니야. 우리 지원우 형이 나오려면 비실비실비실비실비실 이랬어요. 네. 근데 대표기도는 잘했는데 무조건 딱 나와서 여기서 하듯이 소리 지르고 잘해야 돼. 어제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멘. 깜짝 놀랄 거예요. 찬양하면서 준비하신 헌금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하나님이 뭐 주실 것인가? 깜짝 이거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아멘. 어, 지금 목사님이 어디 가서 계시죠? 음, 기도한 사람 손 들어봐요. 목사님 위해서. 아, 렘넌트 한 명밖에 없구나. 몰라서 못했대요. 어, 우리 형아는 역시 기도를, 내 아버지가 저기 지금 전쟁 중에 그 경계선 전쟁하는 데 많아요. 비행기 타고 다 전쟁하는 데도 많고. 근데 내 아버지가 지금 거기 가 계셔. 근데 기도할까 안 할까? 어머, 그 목사님은 영적인
내 아버지요.
영적인 서밋이면서 아버지예요. 기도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네, 앞으로도 일주일 남았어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만큼 영상 테레 저기 저기 어 아 얘네들은 없구나. 목사님 그거 하시는 거 활동하는 거 음, 없구나. 초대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음, 어, 초대하면 되나요, 사모님? 음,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우리 교회 카톡방에 초대해 주세요라고 하는 렘넌트만 아마 초대해 줄 거예요. 거기 보면 교회 소식도 알 수 있고 목사님이 지금 무엇이 하시는지 다 나와 있어요. 그럼 여러분 하트를 눌러야 될까 안 눌러야 될까? 그쵸. 눌러야 하는 사람 한두 명밖에 없더라고요. 우리 시우는 가끔 눌러주더라고요. 우리 장로님도 가끔 눌러주고. 여러분들도 도로 초대하면 안 눌러주면 도로 추방합니다. <laughs> 아멘. 자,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나이다. 정말 요즘 전쟁 중에 있는 가운데 정말 어, 못 먹고 배고프고 슬픈 데도 많은데 우리 한국에 태어난 거, 하나님 믿는 거, 이 이유 하나 때문에 우리는 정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삽니다. 하나님 주신 거 너무 감사해요. 엄마 아빠 건강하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적은 헌금 주님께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더 많이 마음을 담고 헌금할 수 있는 렘넌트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헌금을 왜 하는지를 깨닫는 렘넌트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헌금 쓰이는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